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기 종목 분석 전문가 볼좀만진놈입니다. 십이월 이십일 국내 농구 네 경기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좀만진놈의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조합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인천 전자랜드와 서울 삼성의 경기입니다. 전자랜드는 시즌 십일 승 십 패로 리그 사 위에 위치하고 있으며 홈에서 오 승 사 패를 경기당 평균 팔십 점 육 득점, 팔십 점 일 실점을 기록 중입니다. 서울 삼성은 시즌 십 승 십일 패로 리그 팔 위에 위치하고 있으며 원정에서 삼 승 육 패, 경기당 평균 팔십일 점 일 득점, 팔십이 점 구 실점을 기록 중입니다. 전자랜드의 경기력 기복은 더 이상 눈을 뜨고 봐주기가 어려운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육 연패 이후 이 연승을 하더니 십칠 일 울산 원정에서 칠십사 점에 그치며 패배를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서울 삼성은 십구 일 육 연승 중이던 케이지씨를 팔십오 대 팔십일로 제압했습니다. 안양 원정에서 거둔 승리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었는데 처음 선보인 케네디 믹스는 합격점을 받았으며 김준일 또한 복귀해서 팔 분 삼십이 초간 코트를 누볐습니다. 양팀은 올 시즌 두 차례 맞대결에서 일 승 일 패를 나누어 가졌습니다. 내용도 엄청난 접전이었는데 두 경기 모두 one possession 게임으로 끝났습니다. 전자랜드의 경기력은 에너지 레벨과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이번에는 이틀간 쉬고 홈에서 경기를 하며 정영삼이 장염에서 회복되어 출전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삼성은 최근 원정 사 연전을 치르고 있고 원정 back-to-back이기 때문에 지쳐있을 수 있기에 전자랜드의 근소한 우위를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두 팀의 다득점이 예상되어지는데 전자랜드는 울산 원정에서 최악의 부진을 보였습니다. 그전 두 경기에서는 모두 팔십육 점 이상을 뽑아내는 등 공격이 잘 풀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삼성은 최근 두 경기에서 모두 팔십일 점 이상을 내줬고 믹스와 김준일의 가세로 인해 득점력이 상승할 여지가 있고 삼성의 수비가 매우 강력하기 때문에 전자랜드가 트랜지션 비율을 높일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다음 경기는 안양 케이지씨와 서울 에스케이의 경기입니다. 케이지씨는 시즌 십삼 승 팔 패로 리그 일 위에 위치하고 있으며 홈에서는 오 승 사 패의 성적을 경기당 평균 팔십이 득점, 칠십팔 점 오 실점을 기록 중입니다. 에스케이는 시즌 십 승 십일 패로 리그 팔 위에 위치하고 있으며 원정에서 사 승 팔 패, 경기당 평균 팔십일 점 이 득점, 팔십사 점 육 실점을 기록 중입니다.
거침없이 질주하던 케이지씨의 육 연승이 마감되었습니다. 십구 일 서울 삼성을 안방으로 불러들였으나 패하고 말았습니다. 삼 쿼터에 집중력을 잃었던 것이 결정적이었는데 팀 공격의 중심이 백코트로 넘어가면서 오세근이 겉돌기 시작한 것은 분명 아쉬운 대목입니다. 서울 에스케이는 벌써 오 연패의 수렁에 빠지면서 팀 분위기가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에스엔에스로 논란을 일으킨 에스케이의 최준용은 팔 일 안양 케이지씨와의 경기부터 다섯 경기 출장 정지 징계를 받았습니다. 이번 경기가 그 징계의 마지막이기에 역시나 결장할 예정입니다. 안영준이 부상에서 복귀하기는 했지만 최준용의 수비 공백이 크게 느껴지는 것이 사실이고 에스케이는 원정 back-to-back이기 때문에 울산에서 안양으로 이동했기 때문에 홈 back-to-back인 케이지씨보다 더 불리한 입장이며 케이지씨의 승리가 예상되어집니다. 지난 맞대결은 팔 일에 있었고 그 경기는 최준용의 징계가 시작된 시점이었습니다. 당시 케이지씨가 원정의 불리함을 극복하고 승리한 바 있는데 케이지씨는 당시와 똑같은 멤버, 똑같은 전략으로 나설 것입니다. 당시 외인들의 부진 속에서도 이겼던 것을 떠올린다면 이번 경기 역시 우세가 명확해 보이고 두 팀의 언오버는 언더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승이 끊긴 케이지씨가 기본부터 다시 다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경기는 전주 케이씨씨와 원주동부의 경기입니다. 전주 케이씨씨는 시즌 십삼 승 팔 패로 리그 일 위에 위치하고 있으며 홈에서 육 승 사 패, 경기당 평균 팔십 점 이 득점, 팔십사 점 삼 실점을 기록 중입니다. 원주동부는 시즌 육 승 십오 패로 리그 십 위에 위치하고 있으며 원정에서 삼 승 칠 패를 경기당 평균 칠십구 점 사 득점, 팔십삼 점 칠 실점을 기록 중입니다. 케이씨씨는 십이월 들어 기복 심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행인 것은 최근 안방에서 열린 두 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거뒀다는 점입니다. 특히 삼성을 상대로는 구십일 대 칠십이로 압승했고 십구 일 케이티전에서는 페이스 싸움에서 끝까지 이기면서 칠십오 대 칠십으로 압승했고 십구 일 원주동부는 십팔 일 엘지를 안방으로 불러들여 칠십팔 대 육십칠로 승리했습니다. 최근 득점력이 많이 떨어진 것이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케이씨씨의 상승세를 주도하고 있는 선수는 송교창인데 십구 일 경기에서는 클러치 타임 때 대활약을 하며 승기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동부에는 그를 막을 만한 수비수가 많지 않은데 뿐만 아니라 타일러 데이비스와 라건아가 동부의 외인들에게 확실히 우위를 점할 수 있다는 것도 중요한 대목입니다. 동부의 얀테 메이튼은 현재 자가격리 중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저스틴 녹스와 타이린 존스가 뛰어야 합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케이씨씨의 승리가 예상되어집니다.
또한 두 팀의 저득점이 유력해 보이는데 동부는 최근 오리온을 상대로 육십오 점에 그친 바 있습니다. 케이씨씨의 수비력이 오리온과 큰 차이가 없다는 점에서 볼 때 동부가 이번 경기에서도 저득점에 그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게다가 동부는 최근 엘지의 허술한 수비를 상대로도 칠십팔 점에 그친 바 있습니다. 외인들의 득점력이 떨어진다는 약점을 극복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두 팀의 저득점을 강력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부산 케이티와 울산 모비스의 경기입니다. 부산 케이티는 시즌 십 승 십일 패로 리그 팔 위에 위치하고 있으며 홈에서 오 승 오 패를 경기당 평균 팔십삼 점 칠 득점, 팔십사 점 사 실점을 기록 중입니다. 모비스는 시즌 십일 승 십 패로 리그 오 위에 위치하고 있으며 원정에서 오 승 사 패, 경기당 평균 팔십삼 점 오 득점, 팔십일 점 칠 실점을 기록 중입니다. 부산 케이티는 이 연패에 빠졌습니다. 십오 일 전자랜드전 패배에 이어 십구 일 전주 원정에서도 쓴잔을 마셨습니다. 시종일관 초접전 양상으로 흘러간 경기였지만 결국 주도권을 빼앗는 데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울산 모비스는 최근 타이트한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십칠 일 전자랜드와의 경기에서 승리한 뒤 십구 일 에스케이와의 경기에서도 역시나 승리를 하였습니다. 서명진이 오른쪽 무릎에 부상을, 부상을 입었는데 다시 코트에 나오는 등 큰 부상은 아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모비스는 최근 삼 점슛 감각이 많이 떨어져 있는데 에스케이전 역시 이기기는 했지만 외곽포는 이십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전준범이 부상으로 전열에서 이탈해 있는데 이것 또한 영향이 큰 것으로 보이며 최진수와 김민구의 슛 감각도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게다가 모비스는 사 일 동안 세 번째 경기이자 back-to-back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체력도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케이티는 한동안 부진했던 허훈과 양홍석이 살아나며 기댈 수 있는 구석이 생겼습니다. 이번 경기는 케이티의 근소한 우위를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팀의 지난 맞대결은 오 일에 열렸고 당시 케이티가 홈에서 승리한 바 있습니다. 당시 허훈과 브라운, 김영환이 좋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모비스의 백코트는 부진이 심각했던 모습인데 이번 경기는 다득점을 노려볼 만하다고 보여집니다. 케이티는 안방에서 득점력이 좋은 팀이고 지쳐있는 모비스가 후반 들어 자멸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케이티가 초반부터 페이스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다득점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국내 농구 네 경기 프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볼좀만진놈도 시청하는 무료 스포츠 중계 커뮤니티 고정 댓글로 확인 부탁드립니다.